안녕하세요. 퀼트인형 만들기를 하고 있는 퀼트러버 퀼트 작가 곰퀼트입니다. 오늘은 사람 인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신랑 신부인데요. 굉장히 예쁜 인형이에요. 이건 제가 오래전에 저만의 인형책으로 만든 건데 표지 모델로도 쓰였었죠. 여기에 나와 있는 인형이에요. 여러 인형 중에서 이 신랑 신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안이 필요합니다. 이 도안을 얇은 크래프트지나 얇은 마분지에 풀로 붙여서 오려줍니다. 그럼 도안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신랑 신부 인형은 좀 준비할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남자 인형, 여자 인형 나눠서 재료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남자 인형 재료인데요. 몸통 두 장, 두 장이라고 하는 거는 정면으로 하나, 또 뒤집어서 하나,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 눈 이렇게 바늘로 구멍을 내서 연필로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눈 그릴 때 정확하게 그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몸통 두 장, 그 다음에 다리 네 장, 정면으로 두 장, 뒤집어서 두 장, 이렇게 네 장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도 네 장, 정면으로 두 장, 뒤집어서 두 장, 그렇게 해서 네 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소매입니다. 소매 4장, 팔이 두 개니까 다 4장씩 필요하죠. 양쪽으로 필요하니까 정면으로 두 장, 또 뒤집어서 두 장, 이렇게 해서 4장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조끼 정면으로 해서 그리고 바로 이어서 골선으로 되어 있으니까 바로 이어서 이렇게 그려서 한 장 그려주시고 안감 또 한 장, 그래서 두 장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지는 도안에 쓰여져 있는 그런 치수대로 27 곱하기 16 시접 없이 한 장, 이거는 신랑의 브라우스 26 곱하기 11 시접 없이 한 장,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보타이, 나비 넥타이 할 거, 그 다음에 가운데 묶을 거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화 한 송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신부의 준비물들입니다. 다리는 같아요. 신랑이랑. 이거 정면으로 2장, 뒤집어서 2장 해서 총 4장 준비해 주시고, 손도 정면으로 2장, 뒤집어서 2장, 그래서 총 4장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몸통은 신랑 신부가 좀 달라요. 신랑이 좀 크고 가늘고 신부가 조금 작고 통통해요. 이것도 몸통 2장, 정면으로 하나, 또 뒤집어서 하나, 이렇게 2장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매도 신랑 거랑 좀 달라요. 이것도 정면으로 2장, 뒤집어서 2장 해서 총 4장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부의 준비물이 더 많아요. 자, 그리고 신부의 원피스 50 곱하기 15cm로 한 장 시접 없이, 그리고 원피스 밑에 레이스 50cm로 하나, 그리고 원피스 겉쪽에 망사 100cm 곱하기 23cm로 한 장, 그리고 면사포 망사 45 곱하기 23cm로 한 장, 그 다음에 여기 목둘레랑 머리 면사포 리본 2개, 그 다음에 부케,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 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창구멍만 남겨두고 1번에서부터 2번까지 반박음질로 오시면 됩니다. 자, 포인트 되는 부분에다가 시침핀을 꽂고 창구멍에다가 시작점과 끝점에 포인트 되는 부분에다가 꽂고, 이렇게 크게 포인트 되는 부분 꽂아주고 바느질 할 때 세부적으로 꽂아줘가면서 바느질을 합니다. 자, 몸통 색깔이 살색이니까 몸통 실도 몸통 색깔과 비슷한 색으로 골라서 합니다. 창구멍 첫 점에다가 바늘을 꽂고 한 땀 떠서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앞뒤 선이 잘 맞게 가고 있는지 가끔 확인해 가면서 바느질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반박음질로 창구멍 끝점까지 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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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자, 창구멍 끝점까지 다 왔어요. 창구멍 끝점에서 한 땀 떠서 실을 동그랗게 한 다음에 바늘을 그 안에 넣고 잡아당깁니다. 이런 작업을 두 번 해주면 매듭이 지어집니다. 그리고 실의 길이는 시접만큼 해서 잘라줍니다. 그리고 뒤집기 전에 가위밥을 내줍니다. 이렇게 오목한 부분 가위밥을 얼마만큼 내냐면 이 오목한 부분에서 여기서 한 0.2cm 정도까지만 내주면 됩니다. 이렇게 볼록한 부분은 시접에서 반절까지만 내주면 됩니다. 너무나 많이 내면 너덜너덜해지니까 이 정도로만 내주고, 이런 끝에 모서리 부분은 이렇게 잘라줍니다. 뒤집었을 때 이 부분의 윤곽이 잘 살으라고. 자, 그리고 또 하나 뒤집기 전에 여기 눈 표시 한 번 더 연필로 전사펜으로 한 번 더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겸자를 이용해서 뒤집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인형보다 훨씬 수월하게 잘 뒤집어집니다. 그리고 겸자의 뭉툭한 끝으로 윤곽들을 펴줍니다.
자, 이렇게. 아까 이 부분 잘라낸 것은 여기 이렇게 모양이 잘 살으라고 잘라준 겁니다. 뒤집기 전에 눈 표시해서 여기 눈이 이렇게 표시가 됐죠? 눈을 표시해 놓지 않으면 얘를 균형 있게 솜을 넣고 그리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뒤집기 전에 한 번 더 표시를 해서 정확하게 해놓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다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여기가 창구멍이에요. 그러니까 겉면끼리 이렇게 마주 보게 하고 안감에다가 도안을 그리고 안감을 바느질을 해주는 거예요. 창구멍 끝점과 시작점에다가 포인트 되는 부분에다가 시침핀을 꽂고 또 큰 포인트 되는 부분에다 또 시침핀을 꽂아요. 여기 전부 다 시침핀을 꽂을 수 없으니까 큰 부분만 시침핀을 꽂아 놓고 바느질 해가면서 세세하게 시침핀을 꽂아가면서 바느질을 하면 된답니다. 자, 그리고 발은 신랑이나 신부나 똑같은 도안인데 여기 솜을 넣는 점선이 있어요. 이 점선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나중에 어디까지 솜을 넣어야 될지 모르니까 표시를 먼저 해놓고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이게 반박음질이에요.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그리고 앞뒤 선이 잘 맞게 가고 있는지 두 땀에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가서 틀리면 또 풀어야 되고 그러니까 두 땀에 한 번씩 확인해 주는 게 더 빨리 하는 지름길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창구멍 끝점까지 옵니다. 이렇게 바느질을 여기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창구멍 끝점까지 다 왔어요. 창구멍 끝점에서 한 땀 떠서 실을 동그랗게 한 다음에 그 자리에서 한 땀 떠서 바늘을 그 동그라미 안으로 넣습니다. 그러면 매듭이 지어집니다. 이런 작업 두 번 해주고 실의 길이는 시접만큼 잘라줍니다. 그리고 다리는 솜을 넣는데 다 넣는 것이 아니고 이 부분까지만, 여기 도안에 쓰여 있죠? 솜은 여기까지만. 그래서 도안 이렇게 그릴 때 여기도 표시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 부분까지만 넣으니까 뒤집기 전에 다시 한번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그리고 가위밥을 내줍니다. 오목하니까 바느질한 선에서 0.2cm 정도, 그리고 볼록한 부분은 시접의 반절 정도로만 이렇게 해주고 겸자로 뒤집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겸자의 뭉툭한 끝으로 이렇게 펴주세요. 선들을. 자, 그러면 이렇게 됐죠. 그리고 선 표시 이렇게 해놓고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럼 이제 손을 만들겠습니다. 손도 똑같아요. 손도 이 부분이 창구멍이에요. 그러니까 창구멍 첫 점에 시침핀 꽂고 창구멍 끝점에 시침핀 꽂아서 창구멍만 남겨두고 바느질을 반박음질로 해주면 됩니다. 첫 점에다 바늘을 꽂고 한 땀 떠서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그리고 선이 뒤에 선과 맞게 가고 있는지 자주 확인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창구멍 끝점까지 반박음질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창구멍 끝점까지 다 왔어요. 창구멍 끝점에서 실을 동그랗게 하고 그 자리에서 한 땀 떠서 바늘을 동그라미 안에 넣고 잡아당깁니다. 이런 작업 두 번 해주면 매듭이 지어집니다. 그리고 실의 길이는 시접만큼 잘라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굳이 가위밥 안 내도 되지만 그래도 볼록한 부분 시접에서 반절까지만 가위밥 내주고 겸자를 이용해서 뒤집습니다.
이렇게 손이 완성됐어요. 똑같은 방법으로 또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면은 몸통과 발과 손을 다 바느질 했어요. 자, 이제 솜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통에다가 겸자로 방울솜을 넣습니다. 동물 인형도 구름솜보다는 방울솜이 더 좋은데 사람 인형도 마찬가지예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골고루 균형을 잡아줘서 방울솜이 훨씬 더 좋답니다. 사람 인형은 솜 넣기가 좀 동물 인형보다 수월해요. 동물 인형도 그렇고 사람 인형도 그렇고 머리 쪽은 좀 빵빵하다 싶을 정도로 넣어야 돼요. 몸통은 그렇게 빵빵하게 넣으면 안 되는데 머리는 눈을 달아줘야 되기 때문에 눈의 윤곽이 살아야 되는데 솜이 너무 적게 들어가면 눈이 꺼져가지고 별로 안 예쁜 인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머리 쪽은 좀 빵빵하게 넣어야 됩니다. 자, 이 정도로 넣어놓고 몸은 손으로 만져봤을 때 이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이제 발에다가 솜을 넣겠습니다. 발은 여기 표시까지만 넣어야 되니까 발은 이 끝부분을 조금 빵빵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끝부분만. 여기 자기가 바느질한 실밥이 막 벌어질 정도로 빵빵하게 넣으면 안 되고요. 좀 봤을 때 실밥이 벌어지기 직전 정도? 그 정도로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다리 쪽 길쭉한 부분은 덜 빵빵하게 솜을 여기 표시한 선까지만 넣을 거니까 이 정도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팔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은 소매랑 같이 넣어서 바느질을 할 거니까 그냥 끝부분만 빵빵하게 좀 통통하다 싶을 정도로 빵빵하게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몸통과 발 두 개와 팔 두 개를 솜을 넣어놨습니다. 이제 이 몸통에 창구멍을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지막 바늘땀 바로 뒤로 가서 바늘을 꽂아서 두 접힌 부분을 손으로 꽉 밀어붙이고 바늘 나온 끝부분에서 맞은편 천에서 한 땀, 또 바로 맞은편에서 한 땀, 이 접힌 부분의 통로를 따라서 바늘을 넣어가지고 한 땀 한 땀씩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한 0.2cm 정도의 땀으로 공구르기를 해서 창구멍을 막아줍니다. 이렇게 바느질한 끝부분까지 와서 이렇게 창구멍을 막아줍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번 더 해주고 싶은 분들은 여기에서 매듭을 짓지 말고 다시 한번 뒤돌아가면 됩니다. 이렇게 듬성듬성한 부분을 따라서 바느질로 공구르기를 해가지고 다시 첫 점까지 가면 창구멍이 더 튼튼하게 막아지겠지요. 한 번만 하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매듭을 짓습니다. 실을 동그랗게 하고 한 땀 뜬 다음에 바늘을 그 동그라미 안으로 넣고 잡아당깁니다. 이런 작업 두 번 해주고 그 자리에서 바늘을 멀리 꽂아서 뺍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자리에서 끊으면 실밥이 보여서 밉잖아요. 깔끔하지 않고. 그래서 실밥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바짝 잘라줍니다. 그럼 실밥이 보이지 않아서 예쁘죠? 지저분해 보이지 않고. 이런 식으로 몸통 창구멍 막아주고요. 이제 다리에 창구멍을 막아보겠습니다. 다리는 창구멍을 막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도안을 보시면 솜은 여기까지만 하고 표시점이 있죠. 바늘을 중앙에 표시한 점으로 넣어서 이렇게 바느질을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운데를 눌러서 이렇게 홈질을 해주는 거예요. 솜이 위로 빠져나오지 말라고 이렇게 뒤로 뺐다가 앞으로 뺐다가 뒤로 뺐다가 앞으로 뺐다가 이렇게. 여기에서 매듭 짓지 말고 매듭을 자주 지으면 괜히 실밥만 많아져서 깔끔하지 않으니까 다시 가서 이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바늘을 넣었다 뺐다 해서 여기를 홈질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솜이 위로 밀려 나오지 말라고. 그리고 여기에서 매듭을 지어줍니다. 두 번 해주고 이것도 매듭 표시 안 나게 그 자리에서 바늘을 멀리서 넣어가지고 빼줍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바짝 잘라줘요. 그럼 매듭 표시가 하나도 안 났죠. 이런 식으로 다리를 만들어 놓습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다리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